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제가 그 오늘은 아 지금 촬영을 하고 바로 지금 남원으로, 춘향이가 있는 남원으로 지금 달려가거든요. 오늘 강의가 있어서. 그래서 저희 가게는 오늘 쉽니다. 왕원이랑 함께 가기 때문에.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지금 제가 왜 촬영하냐면 이게 삼잎국화라는 거거든요. 삼잎국화. 삼잎국화는 여러분 아시죠? 이 삼잎국화로 저희는 김치를 담그고 아니면 쌍, 쌈으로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지금 배갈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걸로 가서 무엇이든지 가서 제가 한번 요리를 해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 삼잎국화는 지금 가을에 새순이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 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좋게. 자, 이거는 어, 여러분 면역력에 아주 좋다 그러죠. 삼잎국화 면역력에 좋고 갱년기로 인한 모든 질병 예방에 좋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여성 부인병에 최고라고 그러고 골다공증에도 좋아, 뭐 몸속 몸속에 있는 노폐물이라든지 독소를 다 빼낼 수 있어. 기관지, 목감기 이런 빈혈 같은데 이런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 이걸로다가 제가 요리를 하려고 지금 어, 삼잎국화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요거 이제 제가 지금 촬영, 촬영과 끝남과 동시에 요거랑 또 제가 가져갈 거를 또 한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짜자잔! 여러분, 저희 지금 이 여기는 지금 하얀 민들레 밭이에요. 하얀 민들레 밭. 지금 하얀 민들레를 가져가서 지금 여러 가지로 한번 제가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하얀 민들레가 여러분 민들레 중에서도 하얀 민들레가 최고다 그러잖아요. 민들레는 무엇이 좋을까 여러분? 민들레 그러면 일단 염증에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염증에 여러분, 염증에 너무너무 좋고요. 여러분 염증은 좋으니까 여러분 요거 꼭 잊지 마시고 요거 가을에 지금 민들레 김치 꼭 담아서 드시기도 하고, 김치뿐이 아니라 전을 해서 먹어도 좋고, 여러분 아, 암 환자분들, 특히 암이 있는 분들은 무조건 쓴 거를 좋아해야 되고 쓴 거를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암이 걸렸다 그럼 무조건 쓴맛을 좋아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민들레는 여러분 어, 위, 간, 뭐 이것도 성인병에 굉장히 좋잖아요. 고혈압, 당뇨 이런 데도 굉장히 좋고, 이것도 빈혈에도 굉장히 좋고요. 비염이라든지 민들레도 염증에 다 좋아요. 염증에. 이것도 혈액순환에 좋고 당뇨, 고혈압, 빈혈, 피부에도 좋고요. 하여튼 요것도 만병통치죠. 민들레 그러면 여러분들 싫어하시는 분들 없거든요. 근데 민들레도 그렇고 쓴맛이 있는 것들을 많이 싫어하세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제가 어, 지금 가져가려고 지금 빌어 나왔거든요. 지금 제가 채취하러 나왔어요. 저희 밭 정글가든에는 지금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이 지금 있는데 특히 민들레거든요. 민들레.
민들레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저희가 요거 개망초, 개망초 제가 뜯을 시간이 있으면 개망초까지 가져가고, 안 그러면 개망초는 지금 못 가져갈 텐데, 이 개망초는 아마 거기서도 채취해 놓는다고 했으니까 제가 안 뜯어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개망초는 위염, 장염, 비염 이것도 염증에 아주 좋다고 제가 얘기해 드렸죠. 네, 제가 요거를 이제 아, 가서 장아찌를 담글 거를 준비해 가볼 거예요. 장아찌. 오늘 강의가 어, 남원에서 있어서 아주 일찍 지금 가야 돼서 빨리빨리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이거 보세요. 이제 달래까지, 달래. 이 달래가 뭐 어떤 분들은 한 줌만 먹어봐, 아이고 뭐 <laughs> 한 줌만 먹어봐 <laughs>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게 좋다는 게 이 달래, 작은 마늘이라고도 하고 빈혈에도 좋고 뭐 자양강장에도 좋아, 뭐 뼈 건강에도 좋아, 안 좋은 데가 없다 그러잖아요. 요거 자, 달래까지 한번 제가 오늘 캐갈 수 있으면 캐가고 못 캐가면 할 수 없고, 지금 저희는 다 지금 이거 하얀 민들레 밭이에요 여기. 자, 그 다음에 돌나물부터 시작해서 이 돌나물도 저희 정글가든의 돌나물도 굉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것 없이 많죠. 자, 하얀 민들레는 틀려요. 민들레가 하얀 민들레는 이렇게 틀려요 여러분. 일반 민들레와 좀 달라요. 네, 저희는 이게 발화가 삼 년 동안 이게 안 났었어요. 갖다가 씨를 뿌렸는데 오빠네 거 갖다가 어? 요거 엉겅퀴도 많이 나고요 지금. 네, 엉겅퀴도. 자, 취씨도 저렇게 취씨, 어, 요거는 방풍씨, 방풍, 방풍하고 취하고 취씨, 취씨, 취. 와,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만 따가도 지금 엄청날 것 같은데요. 한번 저 열심히 채취해 가볼게요. 와, 이거 달래도 엄청 굵으네요. 달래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와, 망언니 이게 뭐라고요?
미국의 멸치, 멸치.
미국 미역치가 이렇게 새순이 막 올라왔네요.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 이거 저희 정글가든을 아주 덮으고 있네요. 지금 얘가 쭉 가면서. 와, 미국 미역치 요것도 가져가서 나물로 한번 자 가서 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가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자, 응?
그냥 해.
분양할까요? 와, 분양해드린대요. 자,
거기 저기 멜미나리도
맨미나리도요?
거기 했잖아, 했잖아. 그래도 없어 보일래 또 캘라 그랬는데.
네. 저 안에 잔뜩 있어요.
근데 거 거기까지 지금 못 들어가. 시간이 없어. 자, 이 봉지에다 담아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네.
봉지 갖고 와요.
예.
아이고.
자, 오늘 이제 남원으로 가져갈, 자, 거기 가서 해먹을 것들. 자, 강의라기보다 미팅이죠, 뭐. 강의는 무슨 강의예요. <laughs> 자, 갑니다. 출발합니다.